이제까지 메타버스 플랫폼에 대해 이야기 드릴 때 그것이 블록체인 기반인지 아닌지를 중요한 기준으로 살펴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네이버가 만든 블록체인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이라는 DOSI를 그동안 자주 언급드렸던 또 다른 블록체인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인 더 샌드박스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얼핏 보기에 비슷해 보이는 메타버스 플랫폼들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할 줄 아는 안목을 가지게 되시길 바랍니다. 더 샌드박스는 엑시 인피니티, 디센트럴랜드 등 수많은 블록체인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을 투자한 애니모카 브랜즈라고 하는 홍콩 기반의 웹 3.0의 전문 기업이 대주주로 있는 블록체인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DOSI의 경우 제페토, 젭 등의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든 네이버가 전 세계 약 80억 명 인구 중 10억 명의 시민을 모으는 것을 목표로 만든 또 다른 메타버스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DOSI는 NFT의 대중화를 목표로 만들어진 플랫폼인 만큼 DOSI 시티즌 외에도 알파크루즈, 게임도시 등 다양한 형태의 NFT 거래를 중심으로 한 브랜드 혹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 샌드박스와 DOSI 모두 크게 4개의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것은 land, asset, 게임, 생태계 통화가 그것입니다. 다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DOSI는 더 샌드박스와 같은 듯 좀 다릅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웹 3.0의 핵심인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성하는 콘텐츠의 소유권이 얼마나 사용자에게 집중되어 있느냐의 관점에서 비교해 보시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첫 번째 차이점은요, land입니다. 더 샌드박스의 land는 더 샌드박스의 핵심 구성 요소로서 블록체인 기반의 NFT 형태로 발행이 됩니다. 특히 더 샌드박스 랜드의 경우 land를 소유한 사람들에게만 게임 등의 컨텐츠를 공식 발행할 수 있는 특별한 권한을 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자산입니다. 특히 더 샌드박스 랜드의 경우 16만 6,464개로 한정 판매가 되며 누구나 land sale에 참여하여 당첨이 되거나 혹은 오픈시와 같은 2차 마켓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더 샌드박스 랜드는 구찌, 워너브라더스 등 더 샌드박스 랜드를 보유한 기업들이 자신의 브랜드를 알리기 위한 또 하나의 중요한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더 샌드박스 랜드 세일의 경우 일정 규모의 샌드만 있으면 참여 가능하며 당첨되지 못할 경우에도 아무런 페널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때 일반 land, 프리미엄 land 혹은 일반 land와 프리미엄 land 모두에 참여하는 것 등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더 샌드박스 랜드의 경우 한정된 자산으로서 공급 대비 수요가 높아질수록 시세 차익을 얻을 기회가 있으며 land 자체를 맡기면 연 10%에 해당하는 이자를 받을 수 있으며 land 보유자만을 대상으로 한 보상 이벤트의 기회 등을 통해 사용자들이 다양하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특별한 자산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때 수익의 경우 모두 샌드로 지급이 됩니다. 한편 DOSI의 land는 추첨 이벤트의 개념으로서 더샌드박스 land처럼 별도로 취득할 수 있는 자산의 개념이 아닙니다. 또한 누구나 참여 가능한 더샌드박스 land와 달리 DOSI land는 레벨 2 이상의 citizen NFT를 보유한 사람들만 참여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DOSI land의 경우 citizen NFT 레벨별로 참여 가능한 land가 달라지며 각각의 land별로 선택 가능한 존이 3개씩 존재합니다. 이때 land별로 그리고 존별로 당첨률과 보상 규모가 달라지게 됩니다. 참고로 land는 중복 참여가 가능하지만 존은 한 번에 한 개씩 참여 가능합니다. 만약 여기서 당첨되지 않을 경우 참여를 위해 사용한 레벨 패스는 다시 돌려받게 되지만 돈은 80%만 돌려받게 됩니다. 참고로 이때 수익화 가능한 방법의 경우 핀시아로 지급이 됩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요, asset입니다. 여기서 asset이란 메타버스 플랫폼 위에 올라갈 다양한 창작물을 의미하는데요. 더샌드박스 asset의 경우 land와 마찬가지로 NFT 형태로 발행이 됩니다. 이러한 asset을 획득하는 방법은 각종 이벤트 참여를 통해 airdrop을 받거나 혹은 오픈시와 연결된 더샌드박스 마켓플레이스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는 더 샌드박스의 창작 도구 중 하나인 복스에딧을 사용하여 사용자가 직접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획득한 asset의 경우 land와 마찬가지로 한정된 수량으로 발행이 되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 시세 차익을 얻거나 특정 아바타 asset을 가진 소유자들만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에 참여하여 보상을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혹은 복스에딧을 사용하여 직접 만든 asset을 가지고 경연대회에 참여하여 보상을 얻거나 혹은 더샌드박스 마켓플레이스에 올려서 판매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단 현재로서는 마켓플레이스에 asset을 등록하여 판매할 수 있는 자격은 크리에이터 클럽에 통과하거나 혹은 복스에딧 컨테스트에서 수상한 일부 사람들에게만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한편 DOSI asset의 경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citizen인데요. 더 샌드박스에서 land가 핵심이라면 DOSI에서는 citizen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citizen 역시 더 샌드박스의 asset과 마찬가지로 블록체인 기반의 NFT 형태로 발행이 됩니다. 이러한 citizen을 획득하는 방법은 DOSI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airdrop을 받거나 마켓플레이스에서 구매를 해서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알파크루즈에서 크리에이터 샵이라는 메뉴를 제공하고 있으나 현재로서는 특정 일부 크리에이터들에게만 asset을 제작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citizen의 경우 레벨을 올리기 위해 이를 필요로 하는 수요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 시세 차익을 얻거나 특정 레벨 이상의 citizen을 보유하는 경우 앞서 이야기 드린 DOSI 랜드 이벤트에 참여하거나 또 다른 NFT를 airdrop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시티즌을 마켓플레이스에 등록해서 판매할 수 있는 권한의 경우 시티 배지라는 것을 발급받은 사람으로 제한하고 있는데요. 시티 배지는 $30 이상 구매한 계정에 발급되는 인증 표시를 의미합니다. 또한 알파크루즈에서 특정 크리에이터들이 만든 에셋의 경우 판매 수익을 얻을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차이점은요, 게임입니다. 더샌드박스, DOSI 모두 웹 3.0 기반 게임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즉, 게임을 위해 사용되는 다양한 콘텐츠들에 관한 한 사용자들이 그 권한을 온전히 소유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더 샌드박스에서 게임은 사용자로서 플레이를 할 수도 있지만 더 샌드박스의 창작 도구 중 하나인 게임 메이커를 통해 게임을 직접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로서 플레이를 하는 경우 NFT 혹은 샌드를 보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은 직접 만든 게임을 가지고 경연대회에 참여하여 샌드를 보상으로 받거나 혹은 게임 메이커 펀드에 통과하여 최대 1억까지 제작 지원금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한편 DOSI의 게임은 현재로서는 더샌드박스 게임과 달리 사용자가 자유롭게 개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오로지 플레이만 가능합니다. DOSI 게임의 경우 최근에 막 나온 서비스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플레이 보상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DOSI의 기축통화인 핀시아를 중심으로 한 플레이 보상이 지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번째 차이점은요, 생태계 통화입니다. 더샌드박스 생태계 통화는 블록체인 기반의 암호화폐인 샌드가 사용이 되는데요. 이러한 샌드를 획득하는 방법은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보상을 받거나 다양한 거래소 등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샌드는 글로벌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비롯하여 다양한 거래소에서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샌드의 경우 투자 자산 중에 하나로서 시세 차익을 기대하거나 혹은 바이낸스 같은 거래소 또는 더샌드박스 플랫폼을 통해 staking을 함으로써 이자 수익을 얻을 기회가 있습니다. 한편 DOSI의 경우 최근에 도입된 네이버가 발행한 암호화폐인 핀시아 외에도 일종의 포인트 개념인 돈이라는 것이 DOSI에서 NFT를 거래하거나 이벤트 참여 시에 중요한 조건으로 활용이 되는데요. 참고로 핀시아는 네이버가 발행한 암호화폐인 링크가 최근 rebranding 된 것입니다. 핀시아를 획득하는 방법은 현재로서 DOSI 랜드 참여를 통해 보상으로 받거나 혹은 거래소에서 구매 가능한데요. 이러한 핀시아의 경우 역시 투자 자산으로서 시세 차익을 기대하거나 혹은 staking을 통해 이자 수익을 얻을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을 살펴보면 블록체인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이라고는 하지만 사용자의 참여 가능성, 그리고 사용자들에게 주어지는 혜택 등의 측면에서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언급드렸던 것처럼 요즘 핫한 웹 3.0의 핵심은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거래되는 컨텐츠의 소유권이 온전히 사용자들에게 주어지느냐, 그래서 사용자들이 이 컨텐츠를 활용하는 자유도가 높으냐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현재 나와 있는 수많은 메타버스 그리고 앞으로 쏟아져 나올 수많은 메타버스들을 판단하시는데 중요한 기준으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